재야 진화심리학자 본좌가 여자의 사랑 육감에 대한 가설을 생각해냈어. 챗GPT에 따르면 아직 논문으로 발표된 적 없는 독창적인 가설이야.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은 진화심리학의 새 장이 열리는 장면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몰라. 상대가 나를 사랑하는 걸까? 사랑한다면 얼마나 사랑하는 걸까? 이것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원시 사회의 유전자 복제 경쟁과 관련하여 남자보다 여자에게 중요했던 것 같아. 남자가 여자를 아예 사랑하지 않거나 사랑의 깊이가 아주 얕다고 하자. 그런데도 여자가 깊은 친밀성이나 결혼을 허락했다고 하자. 그래서 아기가 생겼다고 하자. 여자가 조만간 차일 가능성이 높겠지. 애 딸린 여자로 변신해서 인기가 추락한 채로 결혼 시장에 진출하겠지. 남자의 입장에서 볼 때 다른 남자의 유전적 자식은 축복이라기보다는 부담이니까. 결혼한 이후에도 문제가 있어. 다른 남자의 유전적 자식을 자신의 유전적 자식만큼 사랑하는 남자는 거의 없으니까. 남녀를 바꾸어서 생각해볼까? 여자가 남자를 아예 사랑하지 않거나 사랑의 깊이가 아주 얕다고 하자. 그런데도 남자가 깊은 친밀성이나 결혼을 허락했다고 하자. 그래서 아기가 생겼다고 하자. 남자가 조만간 차일 가능성이 높겠지. 그런데 남자의 입장에서 볼 때 오히려 thank you 아니니? 그 아이를 여자와 여자의 친족과 여자의 미래 남편이 키워줄 테니까.